박지훈, 무한한 가능성을 입증할 수 있는 앨범이 O'CLOCK. 박지훈이 홍콩 단독 팬미팅을 성료한 가운데 첫 솔로 앨범을 향한 기대감을 점점 고조시키고 있다. 25일 0시 소속사 마루기획은 공식 SNS를 통해 박지훈의 첫 번째 미니 앨범 O'CLOCK 타이틀곡 L.O.V.E 가사가 담긴 리릭 티저 이미지를 게시했다. 이날 공개된 두 장의 이미지에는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인 L.O.V.E의 전체 가사와 박지훈이 정성스레 써 내려간 포인트 가사가 적혀있다. 특히 주위에 흐드러져 있는 꽃잎과 나라는 예쁜 색이 칠해져 더 아름다운 넌 나만의 꽃이라는 가사가 어우러지며 가슴 떨리는 달달한 명곡 탄생을 예고한다. 앞서 박지훈은 각기 다른 콘셉트의 이미지를 비롯해 신비롭고 몽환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는 뮤직비디오 티저 영상 공개로 화제를 모았다. 또 연기적으로 넓은 스펙트럼을 자랑한 박지훈은 어떤 콘셉트든 자신만의 매력과 비주얼로 소화하며 솔로 앨범 발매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특별한 시간, 특별한 순간에 찾아온 박지훈의 첫 번째 솔로 미니 앨범 O'CLOCK는 타이틀곡 L.O.V.E를 비롯해 Intro곡 The beginning of US, Would You, 새벽달, Young 20 (PROD. by 이대휘까지 총 6개 트랙으로 구성됐으며 워너원의 박지훈이 아닌 솔로 박지훈으로서 무한한 가능성을 입증할 수 있는 앨범이 될 전망이다. 더불어 박지훈은 지난 23일 대만, 태국, 필리핀에 이어 홍콩에서 개최된 2019 아시아 팬미팅 in 홍콩 First Edition을 잇따라 성황리에 마치며 글로벌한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 다채로운 무대를 통해 색다른 매력을 선보인 그는 팬미팅 말미 홍콩 메이들의 깜짝 이벤트로 감동의 눈물을 보이기도 했다.
더불어 곡마다 각기 다른 분위기를 뽐내는 앨범 재킷 이미지를 통해 섹시한 남자와 순수한 소년을 넘나드는 박지훈만의 콘셉트 소화력을 과시했다. 또한 레드, 화이트, 블랙 슈트를 차례대로 선보이며 영화 소방자님 같은 완벽한 비주얼을 선사했다. 박지훈의 첫 솔로 앨범 O'CLOCK는 워너원의 박지훈과 다른 솔로 가수로서의 색다른 모습과 무한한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는 앨범이 될 전망이다. 앨범 발매에 앞서 박지훈의 첫 솔로 데뷔 무대를 볼 수 있는 팬쇼케이스는 1분 만에 전석 매진된 가운데 하이라이트 메들리까지 공개되며 박지훈을 향한 국내외 관심이 쏟아지고 있다. 공개된 영상 속 박지훈은 강가에 띄워진 나룻배에 앉아 여유를 즐기고 있는 모습으로 시선을 사로잡았다. 특히 깊은 숲 속에서 신비로운 매력을 발산하며 몽환적인 분위기를 자아냈다. 또한 거대한 궁전 앞에서 누군가를 찾아 헤매는 듯한 박지훈은 석양 아래서 남다른 외모를 자랑한다. 더불어 밝은 영상미 안에서 쓸쓸한 감정 변화를 보여주는 눈빛 연기도 눈길을 끈다. 이뿐만 아니라 영상 말미 너와 나는 모든 계절이 소중해라는 가사에 박지훈의 달콤한 보컬이 더해져 아련하고 애틋한 느낌을 준다. 앞서 지난 19일에는 오후 8시 온라인 티켓 예매 사이트 멜론 티켓을 통해 박지훈의 공식 팬클럽 MAY 회원을 대상으로 한 팬쇼케이스 PARK JIHOON O'CLOCK SHOWCASE 선예매 티켓이 오픈됐다. 박지훈의 첫 솔로 데뷔 무대를 볼 수 있는 쇼케이스인 만큼 오픈 전부터 서버 폭주를 일으켰으며 티켓 오픈과 동시에 1분 만에 전석 매진을 기록했다. 한편 박지훈의 첫 번째 미니 앨범 O'CLOCK는 오는 26일 오후 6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되며 같은 날 오후 상명아트센터 계당홀에서 개최되는 쇼케이스에서 타이틀곡 L.O.V.E 무대를 최초 공개할 예정이다.
정부가 국내산 신선농산물 수출 확대를 위해 한류 콘텐츠를 활용한 다양한 행사를 열어 현지 소비자들을 공략하고 나섰다. 특히 매향, 설향, 킹스베리 등 다양한 우리 딸기의 주력 수출 시장으로 급성장하고 있는 태국에서 한류스타 박지훈이 현지 젊은이들에게 한국산 신선 딸기의 맛을 소개하는 뜻깊은 팬미팅 행사가 진행됐다. 농림축산식품부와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는 최근 워너원 출신 한류스타 박지훈의 태국 팬미팅과 연계해 한국산 딸기의 태국 수출 확대를 위한 홍보 행사를 마련했다. 당초 1회로 예정됐던 팬미팅이 단시간에 매진되며 2회로 연장될 만큼 태국 팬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는 박지훈은 이번 팬미팅을 통해 약 10,000명의 현지 팬들과 교감하는 자리를 가졌다. 한류스타 박지훈 방콕 지사는 행사 전에 페이스북 등을 활용해 박지훈과 딸기를 주제로 태국 팬들이 직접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 게시할 수 있도록 하고 평소에도 딸기를 좋아하는 박지훈의 이미지를 반영한 사전 이벤트인 만큼 SNS상에서 한국산 딸기의 홍보 효과를 톡톡히 봤다는 후문이다. 추첨을 통해 참여자에게 팬미팅 무료 티켓을 제공하는 이벤트를 개최해 큰 호응을 얻었다. 이날 박지훈은 직접 한국산 신선 딸기로 케이크를 만들어 행사장을 찾은 팬들에게 꽃다발과 함께 선물하는 등 팬들의 사랑에 고마움을 전했고 자연스럽게 한국산 딸기의 우수성을 홍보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이루어졌다. 또한 이벤트 현장에서는 현지 주요 미디어와 유력 SNS 인플루언서 등 다수가 참석해 글과 영상으로 생생하게 현장을 담아내려는 취재 열기도 뜨거웠다. 이 행사는 영상으로도 제작돼 태국의 한류 팬들에게 SNS로 곧 전달될 예정이다. 신현권 식품 수출 이사는 동남아의 한류 열풍을 활용해 한국 농식품을 소개하는 데 있어 한류 콘텐츠만큼 효과적인 것이 없다며 앞으로도 신선농산물 수출의 확대를 위해 다양한 이벤트로 현지 소비자들을 공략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다.